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조금 전에 언박싱을 했잖아요. 그리고 다시 켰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 가지고 이제 심는 거 보여드릴게요. 스피드에서 이거를 시켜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이거 뿌리 조금 자잘하게 났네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토 놓고 배합토 놓고 이렇게 미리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다 살짝만 이렇게 올려 놓을 거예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해놓으면 내리거든요. 예쁩니다. 귀여워요. 잘 커서 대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다육이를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마침 다남다육님이 거기 단골이셔가지고 거기서 이거를 판매를 하셔가지고 얼른 찜했어요. 이거하고 누페스트리 금 3개 3세트를 구입을 했는데요. 그거는 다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망쳤어요. 다 뜯어지고 떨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뿌리 쪽에서 대까지 목까지 다 말라 비틀어졌네요. 너무 속상해요. 그래갖고 지금 다 뜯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물에다 퐁당 담가놨어요. 좀 불어서 너무 말라 비틀어져 갖고 불어가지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살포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다육맘님들 다 이거 다 없는 사람 없잖아요 지금. 그죠? 저만 없었어요. 그랬으니 얼마나 갖고 싶었겠어요. 너무 갖고 싶었어요.
뿌리가 조금씩 나서 금방 뿌리가 내리겠네요. 자잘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사장님이 하나를 더 보내셨네요. 10개인데 11개를 보내셨어요. 득템했죠? 루페스트리가 너무 말라 비틀어져서 엉망이 되어서 하나 더 주셨나. 저건 너무 싫어요. 실망이에요. 루페스트리는 금인데 완전히 다 말라 비틀어졌어요. 뚝뚝 분질러졌어요. 지금 다 새카맣게 완전히 말라서 고목이 돼가지고 지금 저 물에다 풍덩 담가놨어요. 이렇게 담가놨어요. 안 그러면은 심을 수가 없어요. 이게 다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고목이 돼가지고 이렇게 다 뜯어놨어요. 이거 보세요. 둥둥둥둥 떠다니죠. 이거 다 잘라버렸잖아요. 다 말라 비틀어져고 뿌리고 다 떨어져 나갔어요. 이렇게 분질러져 가지고. 내일 뿌린 다음에 내일 아침에 화분에다가 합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살아나겠지요, 설마. 다 말라 비틀어졌는데, 에휴, 저거 하나 가지고 세 개 가지고 전화하기도 그렇고, 그냥 뭐 죽든 살든 한번 만져봐야 되겠죠. 저런 거는 마르니까, 응? 비닐에다 싸서 보내시던지 물을 흠뻑 줘가지고 좀 뿌리를 살려서 좀 보내주셨으면 좋잖아요. 완전히 말라버렸어, 말라버려. 완전히 똑똑 분질러졌어요, 완전히. 아, 이렇게 놓고 이제 내일 지나서 물을 좀 이렇게 지금 뿌려줘야 되겠다. 아예 너무 말랐으니까 이렇게 가장자리로 이렇게 좀 수분이 들어가야 되니까 다육이한테 뿌리는 게 아니라 테두리에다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테두리. 좀 건조하면 안 되니까 뿌리를 내려야 되니까 밑에는 마사토를 거의 90%를 뿌려놨어요 지금. 그리고 배양토는 12가지 섞인 영양 비빔밥은 아주 얇게 올리고 그 다음에 가는 마사토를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그러면 튼실하게 뿌리가 내리겠죠? 오늘 날짜 적어서 이제 딱 그거 해놔야 되겠죠. 표시해놔야지. 그리고 가끔가다 물도 뿌려줘야 되고, 건조하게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제가 이것도 심어놨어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이거 하나 시킨 것도 바로 이렇게 또 분갈이를 했습니다. 예쁘죠? 예쁩니다. 토분에다가 심었어요. 숨 좀 잘 쉬라고. 나중에 오늘 화분 시켰는데 16개 시켰거든요. 오늘 화분 시킨 거 오면은 이제 또 이쁘게 심어야 되겠죠. 저는 누페스트리 제 거 이거 금 아니고 이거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1,000원에 사다가 이렇게 이쁘게 잘 키워놨잖아요. 작년에 사다가. 근데 누페스트리 저거는 하나가 아니고 3개인데 이거보다 더 작아요. 그리고 다 말라 비틀어졌어요. 이거 보세요. 웬만하면 얘기를 안 하겠는데 너무 다 이렇게 다 뚝뚝 다 끊어졌답니다. 이렇게. 예, 여기가 다 말라서 뚝뚝 끊어지게 구멍이 됐어요. 이게 다 말라 비틀어졌어 지금. 응? 이거 봐. 이것도 다 뚝뚝 끊어져 이렇게 하면은 살아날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내일 다 잘라가지고 심어야지 뭐 어떡해. 뿌리가 내릴는지 모르겠네요. 너무 말라가지고 대가. 이렇게 말려져 버렸어. 물을 흠뻑 줘가지고 적셔가지고 보내야지. 어? 너무 실망이야. 이게 뭐야. 나 이거 없어가지고 진짜 큰맘 먹고 시켰는데. 네.
내일 다시 잘라가지고 한번 꽂아놔봐야 되겠네요. 지금 상태로는 모르겠네요. 이거 얼마나 예뻐요, 이거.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잘 키워볼게요. 너무 예쁩니다. 요거라도 만족하고 키우겠습니다. 싸게 주셨으니까 잘 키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